안녕하세요. 가톨릭관동대학교 국제성모병원 정형외과 이수빈 교수입니다. 오늘은 중장년층, 특히 여성분들에게 흔히 발생하는 골다공증성 척추골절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골다공증성 척추골절은 특별한 외상이 없더라도 발생할 수 있는 질환으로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예방과 조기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골다공증성 척추골절이 무엇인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치료하고 예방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골다공증성 척추골절은 말 그대로 뼈가 약해져서 발생하는 척추의 골절입니다. 보통은 큰 사고가 있을 때 뼈가 부러지게 되지만 골다공증성 척추골절은 넘어지는 정도의 가벼운 충격에도 발생할 수 있고 심지어는 기침을 하거나 무거운 물건을 든 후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뼈의 밀도가 낮아지고 약해지는데 이것이 심할 경우를 골다공증이라고 합니다. 골다공증이 심해지면 뼈의 내부가 스펀지처럼 구멍이 많아지고 뼈의 겉부분은 얇아지고 약해져서 우리 몸을 지탱하는 척추뼈의 몸통이 작은 충격에도 깨지게 됩니다. 척추뼈의 몸통은 높이가 낮은 원기둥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골다공증성 척추골절이 발생하게 되면 캔을 밟았을 때 찌그러지는 것처럼 척추뼈의 몸통이 찌그러지게 됩니다. 이런 척추골절은 심한 허리 통증을 유발하고 경우에 따라 키가 줄어들거나 허리가 구부정하게 변하는 척추 변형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허리 통증 이상의 심한 허리 통증이 갑자기 생겼다면 골다공증성 척추골절을 의심해야 합니다. 가장 큰 원인은 골다공증입니다. 특히 폐경 이후의 여성이나 고령층에서는 여성 호르몬의 변화로 인해 뼈 손실 속도가 빨라지고 이로 인해 뼈가 급격히 약해집니다. 그 외에도 칼슘이나 비타민 D 부족, 운동 부족, 흡연이나 음주, 스테로이드와 같은 약물의 장기 복용 등이 골다공증을 악화시키는 요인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골다공증은 증상이 없기 때문에 골절이 생기기 전까지는 자신이 골다공증 환자라는 사실을 모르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기 검진이 매우 중요합니다. 골다공증성 척추골절의 치료는 보통 크게 비수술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성 척추골절의 비수술적 치료는 주로 골절이 발생한 초기 단계에서 환자의 통증 관리와 척추의 안정성 유지에 중점을 둡니다. 척추를 보호하고 추가적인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방법들이 사용됩니다. 먼저 척추 보조기를 사용하여 척추에 가해지는 부하를 줄이고 뼈가 자연스럽게 치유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보조기는 척추를 안정시키고 움직임을 제한하여 골절이 악화하는 것을 막고 뼈의 유합을 도와줍니다. 약물 치료는 통증을 완화시키고 골다공증의 진행을 억제하기 위해 사용되는 치료가 포함됩니다. 진통제, 뼈의 밀도를 증가시키는 골다공증 치료제 등이 사용될 수 있습니다. 수술적 치료는 통증 호전이 더디거나 신경학적 합병증이 있는 경우 고려됩니다. 경피적 척추 성형술은 의료용 시멘트를 골절된 척추뼈 내에 주입하여 부서진 뼈 조각의 움직임을 막아주고 빈 공간을 채워주는 방법으로 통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뼈 조각으로 인해 신경이 압박되어 있는 경우에는 다리에 힘이 빠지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후방신경 감압술 및 위아래 척추의 기기 고정을 통한 유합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다양한 치료 방법이 고려됩니다. 골다공증성 척추골절 예방의 핵심은 골다공증을 미리 막는 것입니다. 우선 정기적인 골밀도 검사를 통해 내 뼈의 상태를 미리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50세 이상의 여성이나 고령층이라면 골밀도 검사를 받아보는 것을 적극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식습관과 운동이 핵심입니다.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햇볕을 통해 비타민 D를 충분히 흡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가벼운 걷기 운동이나 체중 부하 운동을 통해 뼈에 자극을 주는 것이 뼈 건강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낙상을 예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집안에서 미끄러지기 쉬운 환경을 정리하고 어지러움을 유발하는 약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골다공증성 척추골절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골다공증성 척추골절은 단순한 허리 통증으로 시작될 수 있지만 일상생활을 어렵게 만들 수 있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 예방하고 조기에 치료를 시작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내 뼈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실천들이 결국 건강한 노후로 이어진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